저는 <laughs> 진짜 어렸을 때 좀 괴짜였던 게 아까 말했던 유치원 썰도 그렇고 그거 알아요? 그 집에 문에다가 미니그네 이런 거 달아놓는 거? 우리 집에도 그걸 달아놨단 말이야. 위에 3살 많은 누나가 있었어. 그때가 아마 3살인가 4살 땐가 그럴 거야. 우리 누나가 그거를 일어나서 타는 거야. 그게 너무 부러운 거야. 근데 타신 분들은 알겠지만 더 빨리 더 가속력 있게 더 재밌게 탈 수 있단 말이야. 부러워가지고 나도 일어서가지고 탈라니까 엄마가 타지 말라고 막 엄청 혼내는 거야. 나는 약간 청개구리 심보로 타지 말라니까 더 타고 싶었지. 엄마랑 누나랑 장 보러 나갔는데 집에 혼자 있으니까 몰래 내가 일어나서 탄 거지. 그때도 <coughs> 마지막 기억이 내가 올라가서 이렇게 한번 하고 기억이 없어. 눈 뜨니까 낯선 천장이야. 병원이야. <laughs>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얘기 들어보니까 엄마하고 누나가 장 보고 왔는데 소리를 지르면서 기절할 뻔했대. 그 문턱 있잖아. 거기에 머리를 대고 쓰러져 있어가지고 피가 한강처럼 나 있었대. 한강처럼. 나는 기절한 채 쓰러져 있고 전화를 해가지고 바로 병원으로 데려간 거지. <laughs> 그리고 나는 병원에서 말하기를 조금만 늦었으면은 죽을 뻔했대 내가. 아직도 여기에 머리 꼬맨 게 있어. 과다 치료를 내가 죽을 뻔했대. 엄마하고 누나가 장을 덜 봐서 다행인 거야. 나는 그때 인생을 마감할 뻔했어 진짜.
제발 믿으셔야 합니다.